좀 적어가지고 아마 좀 끊어치기 해야 될걸? <laughs>
힘을 줘, 얘들아.
어, 어떡해. 근데 여기다 조금밖에 안 샀는데.
몇 개 샀어?
네 개.
특전이 요새는 다 다르던데.
맞아. 와, 이거는 우리 총공팀에서 주는 특전. 창균이, 형원이, 예!
보여줘.
형원이까지. 이렇게 다섯 개가 왔네? 네 개 시켰는데?
게이득.
게이드. 아, 기현이 빠졌어. 이거 현우, 안 보이지?
헉, 예쁘다.
현우. 총공팀이 만들어줬어. 형원이, 창균이, <laughs> 급하잖아.
박스 되는 거 왜 이렇게 웃겨?
주원이, 주원이. <clears throat> 이야기. 자, 얘들아, 형아, 형아 좀 불러오렴. 나는 지금 버전이 현우 포카를 너무 원해. 그래서 이부터 뜯을 거야.
나오면 뭐 할 거야?
어? 뭐 빤스라도 벗어야 되나?
어, 가능해?
<laughs> 야!
어, 근데 앨범 진짜 예쁘다.
이거, 이거 이렇게 보면 뭐 같아?
뭔데?
이거 주사위.
아, 왜 주사위야?
어? 어? 몰라. 겜, 이거 타이틀이 갬블러란 말이야? 그래서 게임 거시기 뭐 이런 거 해가지고.
아, 그럼 여섯 개 버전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저기요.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오!
오버했네요.
창균이야. 이건 뭐야? 앨범. 다 날아가서 못 봤어. <laughs>
어, 미친 거 아니야?
와, 한 방에 나왔어. 아, 뭐야.
와, 뭐야? 아, 운다고? <laughs> 뭐야? 진짜 운다고? 뭐야, 왜 울어?
아, 어, 대박, 어떡해.
아니, 뭐. 인형들 불러모은 보람이 있네.
그러게, 아유, 우리 고누리 집 잘 찾아왔어. 아, 태양이 행님아 볼 거야. 아, 태양이 이제 봐봐. 어느, 어느 행님아랑.
아니, 선생님, 먼저 깡부터 해주시면 안 돼요?
아, 맞아요. 으, 다 찢어버려. 음. 음. 이거 이렇게 했나?
재밌네. 대단한걸?
아. <laughs> 귀여워. 자, 다음 갑니다.
나와. 야, 나와. 포카 빨리, 난 포카가 빨리, 난 포. 어? 뭐야? 아니, 뭐야?
와, 바로 왔어.
와, 진짜 웃겨. 아, 약간 그런 거 아니야? 그 원래 이렇게 내는 거 약간 비슷한 애들끼리 이렇게 모아져 있고 막 이러잖아.
어. 몰라.
아닌가? 아, 근데 앨범 종이 달라서 와, 근데 진짜 운이 엄청 좋네.
그러게, 야, 형원이, 야, 구삼재 다 모았어, 벌써.
언니 채션 파지 않아?
어, 채션도, 채션을 좋아야 되는데, 지금.
<laughs>
아, 지금 올 게 또 있는데, 벌써부터 다 모으면 어떡해. 나 너무 좋아.
아, 나 비투비 무대 못 봤어.
아예 안 봐도 돼.
아, 나 궁금하단 말이야.
과연 포스터까지 셔누일까? 어! 셔누다.
셔누야?
야, 옷만 봐도 알지.
<laughs> 앨범 하나에 셔누가 하나씩 다 있네?
어. 야, 근데 진짜 더럽게 센스 없다. 머리 잘란 거 봐. 머리 잘랐어.
얼굴 안 자르려고. 얼굴 안 잘리고 가슴이 나왔잖아.
아, 오케이. 가슴. 아, 셔누는 가슴. 오케이. 셔누 가슴 중요하지. 야, 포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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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카.
<laughs> 빨리, 나 궁금해.
하나, 둘, 셋. 아, 스티커. 죄송합니다.
아니, 뭐 하시는 거예요?
하나, 둘, 셋. 아, 주원이 계속 나와. 뭐야? 야, 이거 셔누 아이가? 야, 글씨체 보고 셔누인 거 알았어.
뭐야? 아니, 뭐야? 미친 거 아니야?
야, 네 말대로 그런 건가? 이렇게 같은 재질이 모아있는 거 그런 건가?
어, 그니까.
근데 이렇게 보인다고? 이거 누굴까?
어,
아, 나 또 나왔어.
대박이다.
<gasps> 엄마, 야, 벌써.
와, 이제 하나 남았다.
<laughs>
빨리, 빨리.
와, 마지막, 마지막. 아, 나 근데 소원 이뤄가지고, 이제, 아, 어, 약간, 다 나는 일단, 이, 이 나오면 되는 거였어가지고, 와, 자, 자, 마지막.
아, 이제 감흥이 없나? 와, 어떻게, 어떻게 이래? 대박이다.
Number one.
과연.
오, 민혁입니다. 자, 다음. 오! 또 셔누예요!
아, 똑같은 거네?
아, 이거 그 버전은 다 똑같나봐.
아.
와.
저는 포카가 제일 궁금합니다. 과연.
어! <laughs> 야, 총체는 종류별로 다 모았어.
<laughs> 아, 대박이다.
아, 나 포카 포카. 어? 이거 민혁이다.
아, 보자.
하나, 둘, 셋.
어, 아, 글씨체만 봐도 아는구나.
야, 이거 민혁이 잘 나와가지고 되게 탐에서 난리 났던 건데. 그니까 나 민혁이가 되게 잘 나온다니까. 야, 이거는 최션이기래. 하나, 둘, 셋. 아, 무션입니다. 아, 최션이 안 나왔어.
와. 아니, 근데 되게 좋다. 엄청 잘 나왔네.
어, 나 진짜 만족해. <laughs> 포카자랑.
<laughs> 포카 자랑.
자, 오늘 앨범 깡의 결과물. One, two, 어, one, one, 아, 모르겠다. 이것도 나오고. 그래도 야, 여기에 셔누가 걸렸어. 하나는 걸렸어, 그래도. 유니색. 야, 형원이는 진짜 빠지지 않는구나. 키노에서도 맨날 형원이 뽑았었는데.
오.
그 다음에, 아, 이거 못 모았네. 이거 셔누 없다. 이거 셔누 없다.
음.
이거는 주원이 그래야겠다.
교환해, 교환. 아, 근데 포카가 진짜 대박이다.
<laughs> 어, 이로써 이제 제자비로 거듭나는 거지요? 하나, 둘. 히히히, 우리 주원이 귀여워. 주원이 속살을 막 아무한테나 함부로 보여주고, 어? 혼나 아주 그냥.